송년회 등 연말 모임이 잦은 요즘. 술자리는 즐겁지만 다음날 찾아오는 숙취는 항상 따라오는 고통이죠.
오늘 술 먹었는데 내일도 술 먹어야 되고 머리가 아프다든지 막 구토를 할 것 같이 막 속이 안 좋다든지 자다가 많이 깨고 막 이러죠.
어지럽고 두통에 구토까지 숙취는 왜 오는 걸까요?
숙취는 저희가 알코올을 섭취하게 되면은 알코올이 어, 엔자임에 의하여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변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과도하게 축적이 되어서 숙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술을 먹게 되면은 수분이 부족하게 되어서 탈수 증상이 생기거든요. 탈수 증상에 의하여 그 숙취의 그런 증상이 더 심하게 유발되기도 합니다.
콩나물국부터 짬뽕, 순댓국까지 직장인들의 해장 음식엔 무엇이 있을까요? 짬뽕, 라면, 해장국 등 자극적이고 매운 국물 요리들이 가장 많았는데요. 이렇게 익숙한 해장 음식 외에 피자도 높은 순위에 올랐네요. 그런데 이 음식들, 실제로 해장에 효과가 있을까요?
네, 뭐 맵고 짜고 뭐 그다음에 자극적인 음식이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어, 물을 먹어갖고 수분 섭취가 돼서 수분이 모자른 것을 보충해 주는 것으로 해서 숙취가 해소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아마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아마 그 입에서의 그런 느낌, 본인이 느끼는 감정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얼큰한 매운맛 덕이 아니라 국물이 수분을 보충해줘 숙취에 도움이 된다는 거네요. 그렇다면 진짜 효과가 좋은 해장 음식엔 무엇이 있을까요?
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은 물이 많은 음식입니다. 수분 부족과 그다음에 아세트알데하이드를 빨리 배출할 수 있게 도움이 되는 음식들로는 맑은 종류의 그런 국밥이나 짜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물이 많은 음식들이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콩나물 해장국 같은 경우에는 물이 많잖아요. 콩나물이 어떻게 보면 식품이다 보니까 또 채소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 수분이 많이 나와서 그런 것들이 숙취 해소에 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숙취에 좋은 성분이 뿌리 쪽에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 숙취 해소를 원할 땐 뿌리를 떼지 말고 먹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녹차, 배, 우유 등 숙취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고 건강도 해칠 수 있는 과음. 주량만큼만 적당히 마시고 술을 마신 뒤에는 수분 보충까지 꼭 잊지 마세요.